안녕하세요. 한서영입니다. 이번 영상이 New위닝스토리 영어식 사고훈련 어순편 마지막인데요. 오늘은 제가 정말 유용하게 활용하고 그만큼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패턴을 함께 훈련해 볼게요. 방을 안 치우는 룸메이트한테 방 청소를 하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때 clean the room 하면 방 치워 처럼 좀 너무 명령조로 들리니까 조금 완곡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난 네가 방을 좀 치웠으면 해. 좀 더 영어 문장으로 생각하기 쉽게 영어 직역 버전으로 바꿔볼게요. 난 네가 방을 치웠으면 좋겠어. 영어로 얘기할 때 항상 가장 중요한 게 주인공의 행동이죠. 그래서 영어 문장이 일 초 만에 바로 나오려면 아무리 모르는 표현이 많아도 누가 뭘 했나 주인공의 행동부터 챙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엔 주인공은 실제로 하는 일이 별로 없어요. 입만 나불나불 하면서 이렇게 했으면 해 하고 있고요. 실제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이 행동을 해야 하는 건 너죠. 이런 경우에는 이 패턴을 써서 문장을 만듭니다. I want you to clean the room. 특히 이 땀뻘뻘 패턴은요. 직역된 문장을 보면 그럭저럭 만들어 쓸 수가 있는데 문제는 영어에서 이 패턴을 쓰는 상황의 우리말이 이렇게 직역된 문장이 아니고 좀 더 자연스러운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즉, 우리가 실제 말을 할 때는 나는 네가 뭐뭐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심지어 우리말은 문맥으로 알 수 있으면 주인공을 생략하고 쓰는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사람 두 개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뭐뭐 하면 좋겠어를 실제로 뭐뭐 했으면 해 정도로 말하는 문장들을 더 연습해 볼게요. 조용히 좀 했으면 해. 조용히 좀 하지. I want you to be quiet. 공부 좀 열심히 했으면 하는데. I want you to study harder. 철 좀 들어. I want you to grow up. 난 여자들이 나한테 먼저 데이트 신청했으면 좋겠어. 이 경우에는 나도 나오고 여자들도 나오니까 이 두 가지 사람이 나오는 패턴이 좀 떠오르시나요? I want girls to ask me out first. 친한 사이에서는 잘잘못 따지지 않고 무조건 자기 편 들어주길 바라기도 하죠. 내 여자친구는 혹은 남자친구는 내가 항상 자기 편 들어주기를 바라. My girlfriend wants me to be always on her side. My boyfriend wants me to be always on his side. 우리 딸은 내가 영어책 읽어주는 걸 안 좋아하더라고요.
My daughter doesn't want me to read her English books. 읽어주다 라는 표현은 지난번에 배운 받을 사람 먼저 챙기기 패턴을 쓰시면 됩니다. 즉, 이 문장의 경우 오늘 배운 패턴 뒤에 또 지난번에 배운 패턴도 함께 활용해서 문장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Want를 써서 바란다고 했더니 행동까지는 안 옮겨주고 그냥 가만히 듣고만 있는 경우 좀 더 직접적으로 ask, 부탁을 하거나 또는 내가 말했다고 tell을 써서 강조할 수도 있습니다. 즉, want 대신에 나의 태도를 좀 더 정확하게 드러낼 수 있는 여러 동사를 이 패턴에서 적용해서 쓸 수 있습니다. 걔가 나보고 맛있는 거 만들어 달라고 하더라. She asked me to make her a delicious food. 내가 너보고 방 치우라고 했잖아. I told you to clean your room. 의사가 기름진 음식 먹지 말랬어. My doctor told me not to eat greasy food. 이때는 not이 들어가는 위치 한번 챙겨보세요. 제가 계속 주인공의 행동이 영어에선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근데 의사는 말을 했어요. 그랬으니까 의사 뒤에는 told를 그냥 쓰고요. 기름진 음식을 안 먹는 건 나죠. 그래서 내 행동 부분에 not이 붙습니다. 특히 이 패턴은요. 공식적인 자리에서 뭐뭐 해주세요 란 의미로도 완곡하게 굉장히 자주 씁니다. 뭐 강연 같은 상황에서 이게 마음에 들면 손 들어주세요. I want you to raise your hand if you like this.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누군가에게 오늘 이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할 때 I want you to talk about this issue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질문으로 바꾸면 우리말의 뉘앙스가 좀 더 달라져요. 이걸 질문으로 할 때 넌 내가 뭐뭐 하길 바라니? 라고 묻는 사람 별로 없어요. 좀 더 자연스러운 우리말은요. 뭐뭐 해달라고? 뭐뭐 하라고? 정도로 씁니다. 즉 우리말에서 뭐뭐 해달라고 또는 하라고 라고 묻고 싶은 상황에 이 패턴을 떠올려서 쓰시면 되겠죠. 나보고 조용히 하라고? Do you want me to be quiet? 나보고 쇼핑 같이 가달라고? Do you want me to go shopping with you? 주어가 꼭 너일 필요는 없죠. 니네 부모님은 너더러 공무원 되라고 하냐? Do your parents want you to be a public servant? 특히 좀 더 격식을 차리는 상황에서는 뭐뭐 해드릴까요? 제가 뭐뭐 할까요? 란 의미에서 이 패턴을 정말 자주 씁니다. 제가 앉아있는 곳에서 더 가까운 곳에 창문이 있어요. 그래서 옆 사람한테 창문 닫아드릴까요? 라고 얘기를 하고 싶으면 Do you want me to close the window?
제가 좀 더 가까이 있는 물건을 옆 사람한테 이거 집어드릴까요? 하고 물어볼 수도 있겠죠. Do you want me to grab this for you? 회의나 강연, 수업 방송의 진행 같은 공식적인 상황에서도 이 패턴을 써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시작할까요? Do you want me to start? 보고서 같은 거 얘기하고 읽다가 중간에 얘기가 끊겼어요. 그럴 때 계속 읽을까요? Do you want me to keep reading? 질문이 들어왔어요. 좀 전에 얘기했던 부분을 한 번 더 해달라고. Do you want me to go again? 또는 갑자기 마이크를 들이밀면서 한마디 하라고 할 때 무슨 말을 하라고요? What do you want me to say? 갑자기 노래 요청을 하면 무슨 노래를 하라고요? Which song do you want me to sing? 업무에 관해서 확인할 때도 이 패턴을 쓸 수 있습니다. 뭐뭐 할까요의 표현이죠. 제가 어디로 보낼까요? Where do you want me to send them? 제가 어떻게 할까요? What do you want me to do? 이처럼 우리말에서 주어가 생략되는 경우라든지 우리말의 자연스러운 표현이 영어 직역과 다른 경우에 문장을 일일이 만들려고 하면 특히 이 패턴이 적용되는 경우에는 머뭇거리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배운 패턴이 사용되는 상황과 그때 나의 평소 말투 위주로 충분히 익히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처럼 제가 여러분들께 이 표현을 충분히 익히세요 라고 의견을 드렸죠. 이럴 때도 이 패턴은 유용해요. 이 패턴 계속해서 연습하시길 바라요. I want you to practice this pattern over and over again. 또 다른 조언에도 적용해 볼게요. 이거 조언할 때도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 예를 들어, 포기하지 말고 지금의 위기를 기회로 보세요. I don't want you to give up. I want you to look this as an opportunity and not as a disaster. 지금까지는 이 패턴을 사람과의 대화에 쓰는 경우만 보여드렸는데요. 단어를 조금 상황을 바꾸면 갑자기 굉장히 고급 영어를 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그 가격이 안정되길 희망한다. The government wants the price to be stable. 회사는 직원들이 회사에 대한 충성심을 갖길 바란다. Companies want 또는 기대한다, expect their employees to be loyal to their company.
오늘 보여드린 패턴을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몸에 완전히 익히면 영어가 한층 쉬워지는 게 확연히 느껴집니다. 왜냐면 그만큼 많이 쓰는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미드나 영화 보다가 이 패턴이 들리면 그때 우리말 의역과 상황을 유심히 체크하면서 아, 이런 상황에도 이 패턴이 적용되는구나를 계속 훈련하시고요. 또 유글리시 사이트에서도 I want you to 또는 do you want me to 등으로 검색하면 문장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 나오는 문장들을 보면서 아, 요런 상황에도 쓸 수 있겠구나 하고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유글리시 사이트는 자막이 있는 영상만 검색이 되는 데다 주로 검색되는 문장이 문어체나 강연에 쓰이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미드나 영화, 일반적인 유튜브 영상 등을 보면서 좀 더 일상적인 상황을 계속 채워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에 영어식 사고훈련 동사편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